이렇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Quick hello to your fans.
하나, 둘, 셋, 야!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정말 너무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셨어요.
네.
한숨 돌리세요.
That was an amazing performance, and let me just give you room for, to breathe, catch up your breath.
아유, 그렇습니다.
네, 와우, 집착이라는 노래죠. Obsession.
Obsession was the title.
예, 와우, 정말 멋진 곡이었는데 이러니 집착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No wonder so many fans are obsessed with you.
자, 한숨 돌리시고요.
네네네.
예.
지금 너무 열띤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자, 일단 혹시 물이 없나요? 예, 물을 좀 드리고 싶은데, 수호 씨, 오늘 이 자리에 어떻게 함께하게 되셨는지 좀 여쭤볼게요.
네. 어,
So Suho, we want to hear about what, what brought you all here today.
어 일단 어, 우리 팀의 찬열 씨가 어, 라이언 레이놀즈를 정말 좋아해서요.
찬열 씨가
그래서 코스프레를 할 정도로 코스프레를 해서 어, 세, 어, 팬들과 함께 팬미팅을 할 정도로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엑소도 너무 좋아하는데 어, 라이언 레이놀즈와 그리고 마이클 베이 감독님을 만날 수 있어서 어, 만날 수 있다는 기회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어, 너무 좋다고
Actually,
한 걸음에.
했죠. 한 걸음에 이렇게 달려왔죠. 네.
그러면 자,
Chan YEOL is actually a huge fan of Ryan Reynolds. He's such a fan that he actually dressed up as Ryan Reynolds' character during a fan meeting.
네.
So at the thought that we were able to meet uh, not only Ryan Reynolds, but also the director, Michael Bay, we couldn't help ourselves but come here, of course.
네.
네.
그러면 찬열 씨한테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 찬열 씨,
예.
라이언 레이놀즈 팬인데 지금 식스 언더그라운드 굉장히 좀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 어떤 기대 중인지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우선 어, 사실 빨리 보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고, 그리고 저도 평소에 이렇게 마음속으로 좋아하시던 그 배우님을 뵙게 돼서 오늘 굉장히 영광이고 또 이런 자리에 초대받아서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어, 어, 너무 기대가 솔직히 많이 돼요. 빨리 보고 싶어요.
네, 좋습니다.
I can't wait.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the movie, and it's so happy, and I'm very grateful to be here.
네, 그리고 액션 영화이잖아요.
네.
식스 언더그라운드가 저희가 이번에 또 컴백이랑 컨셉도 너무 잘 맞고 그리고 식스 언더그라운드인데 저희 이번 앨범이 육 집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정규 육 집입니다. 진짜 정규 육 집 발매 후에 지금 너무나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특별한 만남을 위해서 시간을 내준 엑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엑소 여러분들은 잠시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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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hank you, EXO. We'll invite you back once again. Thank you again for being here.
와우.